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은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은 저희들을 살리고 새롭게 하는 소중한 영혼의 양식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의 심령에 흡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우리가 단지 말씀을 지식으로 쌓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적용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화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또 말씀 안에서 거룩하고 복된 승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실 말씀을 기대하오니 성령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사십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사백 개와 또 열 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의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 문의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예, 지금까지의 성전에 관련된, 어, 성전에서 제사를 돕는, 어, 필요한 많은 기구들을 만들었는데, 이제 그 기구들을 만든 것들을 다시 한번 열거하고 이제 마지막, 예, 정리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사십 절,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그렇죠. 히람이 이런 것들을 만들었어요. 십삼 절에, 칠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면 이러한, 어, 말씀이 나오죠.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 놋의 대장장이라. 그래서 이렇게 놋으로 또 금으로, 어, 성전 기구들을 만들기 위해서, 어, 세계 최고의, 예, 금속 장인을 불러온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이 히람이었어요. 근데 히람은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라고 한 것으로 보아서, 어, 이스라엘과 그 혈통이 연결되어 있는 사람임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어, 두로의 히람을 불러서 그가 성전의 기구를 만드는 일을 돕도록 한 거죠. 최고의, 어, 기술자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와서 무엇을 만들었습니까? 물두멍, 어제 본문에 봤죠. 물두멍도 만들고 부삽과 대접, 부삽은 이제 제물을 태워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면 재가 남죠. 그런 것들을 처리할 그러한 기구들이죠. 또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해 여호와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그래서 이렇게 많은 기구들을 마치고 이제 성전 건축이 끝나고 안에 필요한 인테리어도 끝나고 필요한 기구들까지 다 마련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앞에서, 어, 말했던 그, 그 만들었던 것들을 다시 사십일 절에 언급합니다. 곧 기둥 둘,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꼭대기에 공 같은 것을 이렇게 올려놓았고, 그 둘레를 장식하였고, 어, 그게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사백 개를 이렇게 늘려뜨리고, 뭐 이러한, 어, 내용들이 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삼 절에 또 무엇이 나와요? 열 개의 받침수레. 그렇죠. 어제, 예, 본문에서 물두멍을 옮기기 위한, 어, 열 개의 받침수레를 만든 것. 또, 어, 수레 위에 열 개의 물두멍, 그 다음에 한 바다, 한 바다는 큰 그런, 아, 하나의 바다, 또 그 바다 아래 소 열두 마리. 그 바다는 우리가 이미지로 보았지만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사방에 세 마리 황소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모두 열두 마리. 또 사십오 절 솥과 부삽과 대접들, 제사하는 데 필요한 그런 작은 소도구들이죠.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해 여호와의 성전이 그 모든 놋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들었다. 빛난 놋은 아주 광택을 낸 놋이라는 거예요. 아주 반짝반짝하게 광택을 냈으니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을 부어내었더라. 자, 이러한 것들을 직접 만들 때 주조해서 만든 것들이 있었어요. 이 주조해서 만든 것들은 어디서 했는지 그 장소를 말하고 있어요. 요단 평지 숙곳과 사르단 사이, 이것은 요단 동편에 있고 지금으로 치면 사해와 갈릴리 호수 중간 정도에 있는 요단 동편 땅입니다. 바로 그곳에 이 주물 공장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주물 공장에서, 어, 예, 금속을 부어 놋을 부어서 이렇게, 어, 성전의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기구가 심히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또 너무 많아서 다 달아보는 것조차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다. 이것은 얼마나 풍성하게 헌신적으로, 어, 이 기구를 만들기 위해, 예, 드렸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 이제 여기에서는 성전 안에 내소 또 외소가 있죠. 성소와 지성소가 있어요. 여기에 두게 되는 그러한 그, 어, 거룩한 기구들을 언급하고 있어요. 사십팔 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 진설병의 금상. 그래서 금단이라고 하는 것은 분향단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성소에 들어가면 그 지성소 바로 맞은편 쪽에 분향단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매일 제사장이, 예, 분향하게 되는 분향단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진설병의 금상, 예, 원래 성막에는 이제 진설병 상이 있으면 거기에, 어, 빵 열두 개를 어, 쌓았어요. 그래서, 어, 그 땅 쌓은 그 빵을 진설병이라 이렇게 불렀어요. 직역하면은 레함 함파님, 그래서 파님, 레함 파님, 곧, 어, 얼굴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얼굴의 빵, 예, 그런 뜻이에요. 얼굴의 빵, 이것은 곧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그러한 진설병이죠. 그래서 이 진설병을 놓기 위한 상도 금으로 만들었어요. 금상을 이렇게 만들었다. 또 그 외에 뭐가 있었나요? 촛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요. 사십구 절에 보니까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금잔대. 이것도 정금으로 만들었어요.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고 거기에 금꽃으로 등잔을 장식하고 그래서 빛을 밝히는 등잔대를 만들었어요. 예전에 성막에서는 등잔대가 하나가 있고 거기에 일곱 개의 가지가 와서 그 끝에 이렇게 일곱 개의 등잔이 달린 하나였지만 이번에는 열 개. 그래서 한쪽에 다섯, 한쪽에 다섯 개씩 이렇게. 그래서 그 많은, 어, 불로 그 성소를 밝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등 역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죠. 우리가 예배실에 들어왔을 때 무엇을 봅니까? 강단에 보면, 어, 우리 교회는 항상 부활초가 타고 있어요.
부활초, 그 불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는 특별히 그것을 부활의 초라고 부르면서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심을, 이곳에 임재하심을 상징하는 거죠. 어떤 때는 어, 초를 두 개를 놓을 때도 있어요. 그때는 어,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초를 세 개 놓기도 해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을 나타내기도 하고, 이처럼 예, 성전 안에 있는, 또 예배당 안에 있는 이러한 그 작은 성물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상징성을 나타내고 있어요. 바로 어, 그것처럼 예, 등잔대를 이렇게 만들었다. 또 불집게, 불집게는 어, 이제 분향하면은 남는 그러한 재를 처리하는 것과 또 심지를 자르고 다듬어야 할 그러한 불집게죠. 그래서 사십구 절의 불집게, 오십 절의 불집게는 이렇게 용도가 조금씩 다른 그러한 어, 불집게입니다. <clears throat> 또 대접, 주발, 이것은 아마도 물을 담거나 아니면 피를 담아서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예, 그러한 그 기구였습니다. 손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내성, 내소고 지성소의 문의 금 돌쩌귀, 심지어 문을 이렇게 돌쩌귀는 경칩이죠. 이렇게 문을 어, 여닫기 위해만 그 경칩까지도 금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성전 곧 외소 문의 금 돌쩌귀니라. 자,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십일 절 결론이죠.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잘 마쳤습니다. 완수했어요. 완공했어요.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성전 창고 곳간의 보관소에 두었어요. 무엇을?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은, 금, 기구들. 이렇게 모든 기구를 만들고도 은금이 남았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성전을 짓기 위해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헌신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아, 솔로몬의 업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렇게 성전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준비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름이 드러나지 않게 성전을 위해 자기의 그 모든 것을 완전히 드린 그러한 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이 이렇게 성전의 기구들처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고 헌신된 삶이어야겠다. 하나님 앞에 헌신되고 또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는 삶이 빛나는 아름다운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는 많은 성도들이 있어요. 마치 성전에 많은 기구가 있듯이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있고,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능력과 재능과 경험과 마음의 열정과 그의 독특한 성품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셔요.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모든 기구 하나하나는 크고 작고 상관없이 다 중요한 역할이 있고 의미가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 소중하고 의미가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 소중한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성전을 위해 드리지 못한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은사와 모든 능력을 다하여 드리고 섬겨야 하겠다. 다윗은 그의 모든 것을 바쳐 섬겼어요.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섬겼어요. 우리도 이렇게 섬기는 성도, 이러한 성도가 진짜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빛나는 성도예요. 하나님 나라에 유익함을 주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거죠. 또한 우리의 믿음은 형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런 소중한 기구들이 주물로 부어져서 만들었어요. 거푸집 속에 부어져서 우리의 믿음은 하루아침에 딱 생기는 것이 아니라 계속 형성되는 겁니다. 진설병을 드리듯 또한 제단에 촛불이 있듯이 우리는 매일 경건의 시간을 갖고 기도와 말씀으로 또한 선한 선행의 삶을 살면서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고 우리의 경건의 아름다운 삶을 가꾸며 신앙을 형성해 가야 하는 것이에요. 언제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있는 나. 그래서 그 앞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꺼이 드리고 헌신하는 우리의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 받으신다. 또 우리를 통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로 세워진다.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헌신과 아름다운 섬김으로 빛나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전의 기구들처럼 너무도 아름답고 소중한 영혼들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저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의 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주님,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입은 저희들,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내게 주신 은사와 능력과 재물과 모든 것을 바쳐 기쁨으로 헌신하고 섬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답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이 땅에 세워지는 영광스럽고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소중하고 거룩하게 드려지는 아름답게 빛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